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퀸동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제가 오늘 여러분 제가 언박싱 할 것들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퀸동주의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일단은 제가 어제가 이제 빼빼로데이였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친구를 만나러 홍대에 갔는데 이제 빼빼로를 받았습니다. 물론 팬분들이 주신 빼빼로도 많고 하는데 제가 그거 팬분들이 주신 빼빼로는 제가 잘 먹도록 하겠고, 저한테 빼빼로 주신 팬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love you 끔찍합니다. 고마워요. 아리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이 저를 많이 알아봐 주시고 저한테 이제 많이 잘 대해주셔가지고 저도 너무너무 기분이 좋았고요. 그리고 즐거운 주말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저랑 이제 같이 틱톡도 찍고 같이 이제 저랑 노는 이제 친한 이제 친구가 있는데 여사친이 저한테 빼빼로 선물을 했는데 한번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고요. 원래는 여기에 이렇게 손잡이가 있었는데 이게 손잡이가 끊어져가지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보여준다는 점 여러분. 자, 여러분들 이렇게 제 친구가 이렇게 빼빼로를 하나하나 다 만들어줬어요. 이렇게 빼빼로를 하나하나 다 만들어줬고 제가 이렇게 만들어줬습니다. 만들어줬고 너무너무 감사해요. 진짜 너무너무 고마워. 유진아 너무너무 고마워. 진짜 유진 thank you. 유진이 사랑해. 유진이 그리고 오늘 생일이라고 하는데 유진이 생일 너무너무 축하하고 항상 건강하고 진짜 너무너무 고마워. 그리고 이렇게 과자도 있고, 제가 또 그 빼빼로 오리지널을 좋아한다고 해가지고 우리 친구가 또 오리지널을 줬어요. 오리지널도 주고 이렇게 또 과자 같은 것도 또 줬습니다. 여기서 그 편지가 있는데 제가 편지를 한번 볼게요. 여기 뒤에 이렇게 편지가 써져 있어요. 읽어드릴게요. 동주 I love you. 나도 I love you. 고마워. 유진이 나도 I love you. <laughs> 유진이가 저보고 동주 I love you라고 써줬고, 그리고 우리 우정 forever. 우리 유진이가 또 저랑 우정을 forever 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저도 나도 forever. 유진이 고마워. <laughs> 그리고 제일 아낀다고 동주야 이러면서 유진이가 oh my god 뒤집었죠 자질었죠. 유진이 너무너무 고마워. 진짜 잘 먹을게. 진짜 고마워. 너무 이렇게 정성스럽게 만들어줘가지고 너무너무 고맙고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유진이 고마워. 그리고 동주한테 주는 빼빼로데이 언제 봐도 매력이 넘치고 섹시한 동주가 짱이야 라고 이렇게 또 빼빼로 뒤에다가 이렇게 문구도 써줘가지고 이렇게 진짜 짱친 유진이라면서 이렇게 너무너무 고마워요. 진짜 유진아 내가 이거 진짜 아끼면서 잘 먹도록 하겠고 너무너무 고마워요. 진짜 유진이도 진짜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너무너무 즐거웠고 어제도 너무너무 즐거웠고 같이 우리 생일도 이렇게 좀 같이 지내기도 하고 해가지고 너무너무 고마웠어. 유진아, 우리 또 만나야지, 그치? 우리 또 만나가지고 같이 재밌게 놀아야지. 유진이 너무너무 고마워. 아, 그리고 제가 이제 신발을 샀는데 여기 MLB에서 제가 또 신발을 샀어요. 신발을 샀는데 저는 검정 색깔로 샀거든요. 저는 MLB에서 이렇게 짜자잔 이거를 샀습니다. 보이시나요? MLB에서 짜자잔 이 신발을 샀습니다. 잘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퀸동주의 신발, 새로운 신발도 이 신발을 신고 잘 활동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 영상을 봐주신 우리 팬분들하고 유진이도 너무너무 고맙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이것도 잘 신어보고 빼빼로도 잘 먹을게요. 고마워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여러분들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퀸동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clears throat> 오늘은 제가 우리 팬분들하고 그리고 제 친구 유진이가 준 빼빼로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싱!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먹어볼게요. 일단은 유진이가 준 만든 빼빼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잘 먹을게요. 맛있어요. 맛있다. 이거는 별 모양. 별 모양이에요. 맛있다. 이번에는 누드 빼빼로 먹어볼게요. 이건 팬분이 주셨거든요. 팬분이 퀸동주 최고 사랑해요 까리꾸스 4세 올림이라고 이렇게 팬분이 주신 거 먹어볼게요. 맛있습니다. 짜자잔. 빼빼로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어. 맛있어. 빼빼로 먹방은 여기까지. 끝. 이거는 나머지 제가 다 먹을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러브 꿈찌. 우리 럽둥이들하고 친구들 너무너무 고마워. 안녕.